이 시간에 역대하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를 잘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하나님께서는 늘 나와 함께하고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나 우리의 삶의 모습 모습에서는 언제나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닌 나는 바쁜 대로 내 삶을 살다가 또 그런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종종 찾게 됩니다. 언제나 함께하는 하나님을 우리는 인식하고 있고 또 배워서 잘 암기하고는 있습니다만 어느 순간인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는 계신데 하나님이 안 계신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래서 오늘 솔로몬을 통해서, 솔로몬의 성전의 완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사실 우리는 여러 가지 좀 우리의 생각에 휩싸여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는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우리가 집중을 하게 되고 또 그런 것을 깊이 생각하다 보니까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되죠. 과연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일까라고 하는 의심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의 착각이 얼마나 왜곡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고 계십니까? 근데 왜 하나님의 임재를 누구는 경험하고 누구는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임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받으시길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전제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이곳에 임재하지 않고 있는 걸로 전제가 되죠. 근데 사실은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각자 전부가 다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오늘 칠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와 봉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하는 반증인데, 하나님의 기쁨의 표현이고 여전히 하나님은 그곳에 임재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이곳에 너와 너희와 함께 너희가 드리는 그 모든 제사를 내가 기쁘게 받았노라라고 하는 표현을 이런 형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느껴지는 건 뭐라고 느껴지냐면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 예배를 아직 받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나에게만 다른 뭔가 특별한 은혜를 끼치지 않았다.
베푸시지 않았다라고 느껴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이곳에 임재하고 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생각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곳에 임재해 계시고 문제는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그 임재를 느끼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염려와 그런 불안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여 여전히 초조함 속에 살아가는 우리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명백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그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하며 그 하나님이 늘 우리 임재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 임재 가운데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것을 기뻐 받으신다라는 사실에 감사하는 그 고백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매주 교회를 나왔지만 예배는 늘 지루했습니다. 예배가 재미가 없었습니다. 늘 반복되는 똑같은 형식으로 늘 그렇게 진행하는, 진행되는 예배가 어쩔 수 없이 주일이니까 아니면 약속된 시간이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는 눈이 있으니까 마지못해 참석하는 그런 의무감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정말 큰 어려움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중에 정말 보잘것 늘 불렀던 찬송가 가사 한 절과 그날 한, 그 말씀, 목사님의 말씀 한마디가 자신의 마음에 그렇게 깊이 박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과 그 가사 한 줄 때문에 그는 그날 예배를 눈물로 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그는 정말 마음에 뜨거움이 불타올랐고 그 예배의 시간들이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했다고 하죠. 그동안 내가 아무 의미 없이 의무감으로 앉아 있었던 그 자리에도 하나님은 계셨었다. 단지 내가 그 계신 하나님을 몰라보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내가 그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에야 나는 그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로 눈물, 감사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나는 정말 하나님께 기쁨으로 감사로 예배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 청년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먼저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쁨과 감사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는 그런 감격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왜 감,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다라고 우리가 잘 알고 계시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분명히 받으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칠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아멘. 지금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낙성식을 행하는 그 모습 속에 뭐 소가 몇 마리냐, 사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에 참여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행함의 모습 속에서 계속해서 이 보면은 육 절과 칠 절까지 해서 쭉 이어서 내려오는 모습들을 보면 그들이 억지로 마지못해서 하는 그러한 낙성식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의무감이 아니라 정말 그야말로 감사와 자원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하는 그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드리냐, 얼마나 많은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그 시간이, 그 순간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그 말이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의 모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마음을 받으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습관처럼 형식적으로 앉아 있다가 그냥 시간만 채우고 돌아가는 그런 예배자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닐 줄 믿습니다. 정말 그 순간순간마다 찬송 한 곡 한 곡 부를 때 별로 은혜가 되지 않는 가사일지라도, 별로 재미없는 그런 멜로디일지라도 하나님 그곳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임을 기억하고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해서 찬양을 한다면 하나님이 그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별로 꾀꼬리같이 아름다운 목소리는 아니지라도, 별로 갈라지고 뭐 화음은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찬양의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 수십 마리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고 그 어떤 은금보다도 하나님께 귀하게 드리는 제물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그 모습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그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한 가정에 두 아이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엄마가 지금 피곤하고 힘들어서 큰아들에게 설거지를 부탁을 했더니 큰 아이가 짜증을 내면서 투덜투덜 거리면서 달그락달그락 거리면서 설거지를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둘째 아들 아이에게 맡겼답니다. 그 설거지를 좀 부탁했더니만 그 설거지를 하면서 엄마 힘들었지 하면서 즐겁게 내가 이렇게 엄마를 도와줄 수 있어서 아, 정말 감사하다라는 마음으로 아주 즐겁게 콧노래를 부르면서 설거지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엄마 입장에서 어떤 아이가 더 고맙게 여겨지겠습니까? 억지로 하는 것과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잘 알게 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식적인 거냐 아니면 정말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것이냐. 여러분, 우리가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는 기다려집니다. 가고 싶어지죠. 주일이 기다려지고 수요 예배가 기다려지고 막 새벽 예배가 기다려지죠. 그러나 정말 억지로 마지못해 하는 그 새벽 예배는 어떻습니까? 정말 눈을 뜨기 싫습니다. 벌써 일주일이야? 벌써 주일이야? 아, 오늘 또 교회 가야 돼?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그 임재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너희와 항상 함께 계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다. 하나님의 그 경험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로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그 삶 속에서도 우리가 그 직장 생활을 하든 가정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가정에서의 역할을 하든 무엇을 하든 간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그 하나님과 더불어 행하고 있으니 이 어떤 어려움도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고통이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겠죠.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과연 그런 우리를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냐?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를 모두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찾고 하나님이 제시하신 그 길이 아닌 다른 곁길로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그 길이 고난의 길이요 가시밭길임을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 길에서 멈추어서 하나님이 뭐, 뭐로 하시고 바라시는 길이 어떤 길인가를 찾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 이 십사 절 말씀처럼 다시 그 모든 길을 되돌릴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걷는 그 길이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시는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이제는 곁길이 아닌 옳은 길로 정도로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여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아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게 그냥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형식적인 것보다 우리가 기쁨으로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으로 예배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큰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곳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정말 평탄케 하시겠다, 형통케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약속으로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느 나무가 한 그루가 있습니다. 정말 누가 겉으로 보기에는 수백 년 된 듯한 그런 아름드리 나무이고 정말 누가 보더라도 멋지고 훌륭한 나무입니다. 그러나 그 뿌리는 썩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때마침 태풍이 불었어요. 그 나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뿌리가 썩어가던 그 나무는 쓰러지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의 뿌리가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정말 우리가 겸손히 낮추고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아갈 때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쓰러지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 그 태풍 속에서도 견고히 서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갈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그런 어떤 미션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 앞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격과 기쁨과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시겠다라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삶의 모습 속에서 고단하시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가야 될 그 걸음이 아직도 멀었습니다. 우리가 그 먼 길을 걸어가기 위해선 정말 이 세상의 것으로 그, 그, 그 모든 것을 이겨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격으로, 즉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지금의 우리의 간절한 간구보다 더 큰 것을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 줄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에 형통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삶이 바로 여러분이 경험하는 하나님을 맨날 이 하나님의 임재를 매일 경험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